안녕하세요, 밤하늘입니다. 네, 지금 그 오늘 날씨가 상당히 어, 좋은데 춥습니다. 서울이고요. 지금 집 옥상인데요. 지금 오랜만에 가지고 나와서 이렇게 지금 광축을 맞추고 있습니다. 어, 제가 쓰는 건 레이저 collimator라고 해서 지금 중심 센터에 약간 비껴나가게 지금 그 초점이 맞춰져 있고요. 지금 보시면 그 가운데에 살짝 어긋나게 맞춰져 있습니다. 그리고 여기 보시면 약간 어긋나 있는데요. 이거는 조금 있다가 제가 광축을 맞춰서 이제 저녁 관측을 할 예정입니다. 오늘은 겨울철 별자리와 어, 새벽에는 행성이 있기 때문에 행성까지 아마 관측을 하게 될 것 같고요. 음, 관측이 끝나는 대로 또 편집해서 올려드리겠습니다.